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 저희는 필리핀 바바오에서 한방의료 선교 어, 활동을 하고 있는 윤영식, 황수영, 윤단, 윤진입니다.입니다. 바바오 의료 선교를 위하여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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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놀람> 네, 아, 고우... 어, 오, 뜨거, 따뜻, 춥지가 않아. 어, 아렇긴 하지만 진짜 일찍 시작합니다. 음. 어, 아마 날씨가 더웠기 때문에 아. 아무래도 좀 일찍 시작해서 아그고 아, 아, 어, 시내... 네, 네, 빨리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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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곳 이 저희 가 근무 하고 있는 임마 니엘 클리닉 입니다. No! Yeah.